일본의 한 야쿠자 조직.
ただいまより柴崎組親子血縁杯の式典を執り行います。
これで家族だな。親分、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야쿠자 일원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한 남자. 영화 야쿠자와 가족 지금 시작합니다. 아버지의 장례식장을 찾은 겐지. 그의 아버진 마약 때문에 사망하고 겐지는 홀로 남게 되는데요.
お前は父親みたいになんじゃねえぞ。
그리고 그를 단속하는 형사 오사코.
大丈夫かな。もう結構経つよ。
사실 겐지는 동네 동생 둘과 건달로 살아가고 있었고 오늘도 도로를 활보하는 그들.
なんだお前。
한편 겐지는 마약 판매상을 발견하는데요. 잠시 한눈판 사이 가방을 소매치기 하는 겐지. 나쁘지 않은 일진에 그들은 기뻐하는데 가방 안에서 마약이 발견되고 겐지는 이것을 바닷속에 던져버립니다. 훔친 돈으로 고기를 먹으러 온 일행들. 곧이어 이곳엔 야쿠자 두목인 시바자키와 부하들이 식사를 하러 오는데요. 하지만 공교롭게도 경쟁 조직원들이 들어오며 싸움이 벌어집니다. 곧이어 두목은 위기에 처하고
おめえらうるせえんだよ。
그를 제압한 겐지 덕에 목숨을 구한 시바자키.
マジオッケーだ。
다음 날
おい。
겐지를 데리러 온 시바자키의 부하 나카무라.
おい、こっち来い。剣坊って言うんだってな。
別にあんたら助けたわけじゃねえか
그의 배짱을 높이 산 시바자키는 야쿠자가 되길 제안하는데
ら。ヤクザにはならねえよ。
하지만 그는 단칼에 거절하고 명함만 받아 나오게 됩니다.
おう、どうした？おい。
지난번 훔친 마약 때문에 교육과의 조직이 그들을 찾고 있었고 결국 붙잡히는 겐지. 겐지와 일행은 죽도록 얻어맞게 되는데요.
教養会若頭の加藤だ。お前山本のガキなんだって？取ったもんどこやったい？じゃあお友達に聞いてみようかな。
お前らあれがいくらすんのか知ってんのかこの野郎。
분노한 가토는 그들을 없애버리기로 결정하고 바다로 향하게 됩니다. 하지만 겐지의 주머니에서 시바자키의 명함을 찾아낸 부하.
柴崎の知り合いか。
柴崎組なんか関係ねえよ。
결국 겐지 일행은 무사히 풀려나고 다시 돌아온 그를 따뜻하게 맞아주는 시바자키.
なんかえらく頑張ったらしいな、剣坊。行くとこあんのか。
기댈 곳 없이 홀로 버텨오던 소년은 결국 울음을 터뜨리고 맙니다. 몇 년 뒤 이제는 어엿한 성인이 된 겐지.
おう、稼いでるか。
그는 이곳에서 인정받으며 승승장구하고
兄貴、若頭就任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今日は飲むぞ。
はい。
조직을 가족이라 여기며 최선을 다하는데요.
そうか、楽しかったならよかった。
특히 시바자키는 겐지를 아들처럼 아꼈고
決まった人はいるのか。年取って俺みたいに独り身だと。
부두목 나카무라는 이런 상황이 못마땅한 듯 보입니다.
親父、そろそろ冷えますね。
ああ、健吾、いつもありがとね。
한편 아이코시 식당에 찾아온 겐지.
これで好きなもん買え。な。
그는 그녀의 아들 스바사를 동생처럼 챙기는데요.
翼俺たちみたいになんじゃねえぞ。もしもし。
진심 어린 조언을 해주기도 합니다.
愛子さんごめん、行くわ。
그때 관리하던 술집에서 연락이 오고 황급히 그곳으로 향하는 겐지의 무리.
はあ、山本じゃねえか。
교육화해 조직의 카와야마는 의도적으로 분쟁을 일으키기 위해 이곳을 찾아오고
表出ろ。
<laughs> お前んとこの親父によ、南から手引けって言っとけよ。
그에게 무리한 요구를 하는데요.
時代遅れの老害親父はさっさと引退してくれねえと、この町取り残されちまうんだよ。
바로 그때 결국 분노를 못 참고 그를 흠씬 때려주는 겐지.
おめえよ、うちと戦争するってどういうことか分かってんだろうな。行くぞ。
화를 식히며 잠시 자리에 앉은 겐지의 옆자리로 배정된 유카.
겐지는 친절한 그녀에게 호감을 느끼는 듯 보입니다.
ママ、兄貴の隣に座ってた子に。
곧이어 눈치 빠른 부하는 시키지 않은 짓을 하고 겐지의 집을 찾은 유카.
いいからもっとこっち来いって。
맙소사. 여자에 서툴렀던 그는 앙칼진 따귀를 맞게 되고
バカじゃねえ、おめえなんかやんねえよお前。
今やろうとしましたよね。
부끄러움에 어줍잖은 변명만 늘어놓게 되죠.
おい、入れろ。
하지만 용기 내어 번호도 받아내게 됩니다.
なめられたままじゃこっちも引けなかったんで。
한편 지난 폭행 사건으로 조직 간 사이가 악화되는데
親分入られました。
ちょっと加藤と会ってくるわ。
親父。
中村。
두목 또한 겐지를 제외하고 협상을 하러 가는데요.
どう落とし前つけてくれるんですかね。
まあまあ加藤さん、子供の喧嘩だこれ。ここは一つ。
笑わすんじゃねえや。もうボケちまったのかよ。
부하의 실수로 치욕적인 사과까지 하며 상황을 수습하려는 시바자키.
お加藤、俺の玉でも取ってみるか。
하지만 무례한 그들에게 결국 폭발해버리는데
このチンピラ。
時代はもう変わってきてるんだよ。
조직 간 전쟁을 선포하는 가토. 그 시각 겐지는 또다시 유카를 찾아가고
乗れ。
いや、でも今日ラストまでなんで。
いいから乗れ。
억지를 피워 결국 그녀를 차에 태우는데요.
なんでうちの店で働いてんだよ。
学費自分で払わなきゃだから。
なんだお前学生か。
悪いですか。
老けてんなーって。
降ります。降ろしてください。
자신만의 방식으로 사랑을 표현하는 남자.
ねえ山本さん。なんでヤクザやってんの？
家族だからな。なんでとかない。
本当の家族は？
そんなもんいない。
私もいない。
며칠 뒤
いやー、年取ると暇で。それより俺に何かあったらこれからお前たちの時代なんだからな。
두목은 자신의 신변이 위험하다는 걸 인지하고 있었고
親父危ない。
그들은 갑작스러운 총격을 받게 되는데요.
親父、大丈夫ですか？
大丈夫。
겐지는 다행히 두목을 지켜냈지만 충직한 부하를 잃게 됩니다. 범인이 뻔한 상황에 분노하는 조직원들.
いや会長、んな話飲めませんよ。こっちは若い衆が。
한편 교육하회로부터 뇌물을 받아온 상부 조직은 두목에게 압력을 가하고
この一件、我々が処理しますんで、動かないでください。
こっちは大原殺されてんだぞ。
時代は変わっていくんですよ。世の中全体に排除されるようになります。
시바자키는 힘든 결정을 하게 되는데
大原やられたんですよ。俺にけじめつけさせてください。
큰 조직을 책임져야 하는 두목은 나머지를 지키기 위해 사건을 묻어버리게 됩니다. 하지만 겐지는 홀로 복수를 하러 가고 시장과 경찰에게 뇌물을 건네는 가토의 조직.
顔山
곧이어 그를 찾아낸 겐지는 복수의 한 발을 날리려 하는데 맙소사.
兄貴。
부하를 잃은 슬픔은 겐지만 느낀 게 아니었습니다.
兄貴が親父支えないと言って。
나카무라를 대신해 죄를 뒤집어 쓰기로 한 겐지. 자수하기 전 마지막으로 유카를 찾아가고 겐지를 달래던 그녀는 함께 하룻밤을 보내게 됩니다. 다음 날
親不孝が。
조직을 대신해 복수를 마친 겐지.
警察は今日午前8時過ぎ、容疑者の暴力団組員の男を逮捕しました。
그리고 한창 젊은 나이에 중형을 선고받습니다. 14년의 세월이 흐르고 중년이 된 겐지가 출소하는데요. 그리고 너무나도 달라진 세상.
ご苦労さん。
이제는 노인이 된 두목 또한 그를 반갑게 맞아줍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야쿠자에 대한 정부의 대대적인 단속으로 시바자키는 많은 조직원들을 잃게 되었고
加藤と大迫にうまいことやられてな。
상대 조직 가토는 오히려 윗세력과 결탁해 승승장구하고 있었는데요.
がんにかかっちまっちな。
살날 또한 얼마 남지 않은 두목.
相当しんどいはずだ。
あとこれ、中村の兄貴からです。
携帯くらい自分で買うよ。
いや、買えないんすよ、今は。
야쿠자들은 사소한 부분까지 제한을 받는 듯 보입니다. 그날 저녁, 옛부하인 호소노를 만나는 겐지.
今は何やってんだ？
産廃処理です。2年前になんとか拾ってもらって。
그 역시 야쿠자를 떠나 새롭게 살아가고 있었는데요.
お前そっくりじゃねえか。おめえと。
ヤクザやめても人間として扱ってもらうには5年かかるんですよ。もう潮時だなと思って。
그리고 겐지를 피하려 하는 호소노.
嫁がそろそろ。
ああ。おい、細野お前。おかしいだろ。
兄貴と付き合えば俺だって反社反社って言われちゃうんです。
세상은 야쿠자가 살아갈 수 없게 변해 있었습니다. 다음날 유카가 일하는 시청을 찾은 겐지.
こちらの方から準備していきましょうか。山本さん、まだヤクザはやってんの？
사회적 분위기에 유카 역시 그를 불편해하는데요.
全部変わっちゃった。
そうか。なあ、ゆか。俺んとこ来ないか。
それはできない。
お前一人くらいだったら、なんとか養っていくから。
겐지는 용기를 내보지만 차갑게 거절당합니다.
ごめん。
おい、ゆか。
私たちのこと。
사실 유카는 겐지의 아이를 낳게 되었고
いくつだ？
14。
おい、待て。それ。
あの子に絶対言えない。親がヤクザだなんて。
힘들어하는 그녀를 위해 무언가를 결심하는 겐지. 그는 죽음이 얼마 남지 않은 두목을 찾아가는데요.
俺の父親は、親父しかいませんから。
親らしいこと何もしてやれなかったのにな。
자신을 믿고 따르던 그가 안쓰러운 시바자키.
家族大事にな。
겐지의 미래를 위해 그를 보내주게 됩니다.
毎日毎日もう遅刻したらどうすんの？
그는 유카와 딸을 찾아가고 부두목 나카무라는 겐지의 제적을 공지합니다.
ほら、あや、早くしないと遅刻するよ。
이제 보통 사람이 된 그는 평범한 아침을 맞이하고
おいしい。
行ってきます。
소소하지만 행복한 감정도 느끼는데요.
でも山本さん、最近ママ楽しそうだよ。
え？
<laughs> よく笑うようになったし。 <laughs> あやのお父さんに会ったことあんの？
いや、会ったことはないな。
몇 달 뒤 그는 부하 호소노의 도움으로 힘들게 직업도 얻게 됩니다.
やっぱ今のヤクザって食えないですか？
いいんだよ、昔の話は。
でもかっこいいじゃないですか、なんか男って感じで。
그리고 겐지의 과거를 신기해하는 직장 후배.
はい、行きますよ、こっちお願いします。
いや、いいよ、俺は。
これ後で送っておきます。
見せてくれ。
그날 저녁 아이코시 가게에 들른 겐지.
ケニー？
어느덧 청년으로 성장한 스바사와 마주치는데,
俺ケニーのことすごい尊敬してたんですよ。大原さんの敵取って懲役ってかっけっつうか。そう、うちの親父柴崎組のヤクザだったって知ってました？しかも抗争で殺されたって。
오래전 조직 간의 다툼으로 아버지를 잃게 된 스바사. 하지만 얼마 뒤 사건이 터지는데요.
昨日うちに問い合わせがあってね。
생각 없이 SNS에 둘의 사진을 올려버린 후배.
これ以上工藤さんをうちで雇用することはできなくなるってことです。もちろん社宅も出て行ってもらわないと。
그의 생각 없는 행동에 모두는 날벼락을 맞게 됩니다.
ただいま。
호소노는 분노하지만 이미 손쓰기엔 늦어버린 상황인데요.
ケンボ、ヤクザ抜けたってな。どうにか生きていくしかねえんだよ。
그리고 그의 불행을 조롱하는 형사 오사코.
あれマルボウが何のよ。
곧이어 겐지와 만났던 스바사도 조사하는데,
自由に調べてください。あ、そうだ、刑事さん、親父殺したやつってまだこの町にいるんすよね。
おめえも早いとこまともな仕事見つけねえと親父みたいになるぞ。
誰に向かって説教垂れてんだよ、おさこ。
오히려 오사코를 추궁하는 스바사.
あんたがこの町でしてきた外には言えないこと全部俺たち握ってんだけど。
그의 부패한 과거를 빌미로 아버지를 죽인 범인을 알아냅니다. 그날 밤 집에 돌아온 겐지.
なんで私に会いに来たの？
예상대로 그녀의 반응은 차갑기만 한데요.
あんたが私たちの前に現れてきければあんたさえあんたのことなんか好きにならなきゃよかった。お願いです。出て行ってください。
결국 집에서도 쫓겨나게 됩니다.
エミ、親父殺したやつ見つけたんすよ。
한편 스바사는 아버지의 복수를 다짐하고 그런 그가 걱정스러운 겐지. 다음날 야쿠자 사무실을 찾은 그는 유카에게 메시지를 남기는데요.
短い間だったけど幸せな時間だった。普通の生活をしたかった。休みの日は一緒に遊んだり、そんな生活がしたかった。
소중한 추억을 남겨준 그녀에게 감사하며 어딘가로 향하게 됩니다.
お前たちを傷つけてしまった。
곧이어 자신이 사랑했던 가족을 불행하게 만든 가토와 오사코를 응징하는 겐지.
最後に、アヤを産んでくれてありがとう。
이른 새벽 만신창이가 된 겐지는 말없이 포구에 앉아있는데요. 바로 그때
あんたさえ戻ってこなければ。
가족이 떠난 탓에 이성을 잃은 호소노.
細野、ごめんな。
겐지는 전혀 저항하지 않고 담담히 죽음을 받아들입니다. 얼마의 시간이 흐르고 겐지를 추모하러 온 스바사는 그의 딸 아야와 마주치는데요.
お父さんってどんな人だったの？
죽는 날까지 가족이 인생의 전부였던 겐지의 이야기가 시작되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2021년 공개한 이 영화는 아버지를 잃고 10대의 야쿠자가 된 겐지의 일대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영화는 실제 일본에서 있었던 야쿠자 소탕작전에 의해 서서히 몰락해가는 야쿠자의 입지 변화를 사실적으로 보여줍니다. 특히 큰 희생까지 겪으며 조직을 지키려는 겐지의 모습에서 조직은 그에게 가족이었음을 느낄 수 있는데요. 함께할 수 있는 따뜻한 가족과 평범한 삶을 원했던 그는 죽는 순간까지 희생을 자처하며 우리에게 먹먹함을 안겨줍니다. 지금까지 미화되지 않은 야쿠자의 리얼한 모습을 극사실주의적으로 표현한 야쿠자와 가족이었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그렇다면 구독, 좋아요.